제주살이 14째 날입니다. 저희가 제주살이 내려온 때부터 어제 약간 좀 날씨가 좀 흐렸고 비가 온 날은 하루도 없었습니다. 정말 축복받은 제주살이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 변함없이 쾌청한 봄날입니다. 오늘은 저희 제주살이에 합류한 동생네 부부와 함께 평대리에 있는 비자나무 숲에 제일 먼저 도착했습니다. 비자나무 숲, 한라산 동쪽에 있는 비자나무 숲에서 힐링하는 숲속 그 산책으로 오늘을 시작하겠습니다. 약 그 150여 종의 그 식물들이 있는 숲이라고 합니다. 제주시하고도 가깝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그 관광지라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가 지금까지 다녔던 것과는 좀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곳이네요. 한 500년에서 800년 된 비자나무들이 있는 곳입니다. 한 3km? 전체적으로 한 3km 정도 되고요. 이 비자나무 숲의 토양은 이 화산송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산 활동으로 이루어진 토양으로 그 알카리성 성분이 많아서 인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데 효과가 있는 그런 토양이라고 합니다. 약간 좀 붉은색 그 빛깔을 띠는 그 토양입니다. 화산 활동으로 그 만들어진 그 제주도에 있는 그 숨골, 요 빗물이 이렇게 지하로 흘러들어가는 구멍, 숨골입니다.
이걸로 삼다수 만들고
이게 제주 삼다수도 만들고 숨골 내부를 통해서 그 공기가 들어가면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여름엔 시원한 바람, 겨울에는 따뜻한 바람이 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뒤돌아봐봐. 우리가 돌아온 길을 봐봐. 이쁘지? 앞만 보고 걷지 말고 가끔씩 이렇게 뒤도 좀 돌아봐 주세요.
네.
우리가 살면서 옛날 이야기하고 추억을 이야기하고 기억을 이야기하면서 우리들의 사이가 더 돈독해지고 더 단단해지는 것처럼 걸어가면서 이렇게 가끔씩 좀 뒤도 돌아봐 주세요.
저거. 이런 나무 좀 보세요.
아, 오늘 봄의 그 쾌청한 하늘 아래서
연두 좀 봐, 저거.
이런 숲을 이렇게 촥, 저기 단풍나무예요.
단풍나무야.
단풍나무가 저렇게 봄이면 저렇게 연두색을 띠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힐링을 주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제주살이 14번째 날.
14번째죠, 벌써?
네. 아, 하루하루가 정말 이렇게 행복한 하루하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밤이네.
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단풍나무가 이렇게 큰 거 봤어요, 뭐야?
가을에 한번 오셔야 겠다.
가을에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우리가 3월에 왔어도 이 단풍나무 그 세상에 안 나왔을 거라고. 지금 얼음이 이렇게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더 예쁘지.
그러니까는 여기 뭐 한 달 살기라든지 이렇게 장기적으로 여행하면, 그러니까 체류형 여행을 하는 사람들만이 누릴 수 있는 행복이죠.
응.
아, 여기서 보세요. 이 숲에서 나오면서 저 햇살 촥 내리는 이 연두연두하고 이 초록초록한,
그러니까 연두, 진짜 완전 연두. <laughs> 초록초록 <laughs> 이름을 막 붙여.
거기다가 노랑노랑이 약간 빛깔을 띠니까 더 이쁘네요. 오. 아, 여러분, 이 봄의 싱그러움을 한번 느껴보십시오. 비자림의 진면목입니다. 새천년 비자나무입니다.
800살이 넘었대요.
네.
찍어 그냥 써.
멋집니다. 정말 나무 크다.
이게 가장 800년 가장 오래된 나무인가 봐요, 여기에서.
이곳의 시그니처, 상징이 된,
터줏대감. 어때, 시원해요?
네, 비자나무 숲 걷다 보니까 우물터가 나오네요. 이곳에 상감이 살면서 먹는 물로 이용했던 물이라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물은 이게
어떠세요?
물맛은 별론데.
물맛은 별로랍니다. <laughs>
내가 먹어볼게.
네.
근데 뭐 차갑지는 않은데?
아니야, 시원해요, 근데.
그래요? 어때요, 김이상궁?
여기.
아이고, 두 모금씩이나 마시시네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긍정적 김이상궁이었습니다.
자.
네, 끝에 왔습니다. 돌담길의 마지막 파이널 부분입니다. 비자림 숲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곳이고요. 정말 오래된 그 비자림 나무와 그 숲풀 속에서 나오는 피톤치드, 그리고 잘 정비되어 있는 길들, 오솔길, 돌담길, 이런 것들이 이 힐링과 편안함과 여유를 주는 그런 공원이었습니다.
제주도에 오시는 분들이라면은 시간을 내서라도 한번 들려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